충주성심맹아원 김주희 양 의문사 사건의 진실을 찾는 사람들께서 주희의 억울함을 들어주시어 여기까지 버티며 올 수 있었습니다. 너무나도 고맙습니다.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사건 책임자들의 진정한 천주교, 천주교인으로서 일말의 거짓 없이 진실을 양심선언해 주실 것을 기도합니다. 고맙습니다.
수용시설에서의 그 억울한 죽음들이 한두 건이 아니고요. 특히 종교재단에서 행, 행해지는 이 억압과 폭력, 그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은 그 대구 희망원에서는 삼백여 명이 죽어나갔습니다.
주교님, 한 가정이 의문사 사건의 피해자가 됐고 주희양의 부모님은 지금 육 년째 거리에서 진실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해달라고 호소하고 계십니다. 가정은 풍비박산이 났습니다. 교회가 항소해 무죄를 만들어낸 충격으로 주희 할머님이 쓰러져 돌아가셨고 교회의 높은 벽에 죽음으로써 억울함을 호소코자 어머니는 자살도 두 차례 시도하셨으며 피해자 가족의 한이 너무 깊습니다. 늦었지만 용기를 내시어 교구장으로서 사망사건의 책임을 통감하시고 부모님께 진정성 있는 사죄와 화해를 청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